On the road, I've been away for far too long, but now I'm on my way back home. I hear the west winds calling out my name. They telling me to head your way.
안녕하세요. 모닥불 여행입니다. 오늘은 농막에 와서 텃밭 농사를 하고 있어요. 올 여름은 너무 더워서 농막에서 자주 못 왔었는데 풀로도 가득합니다. 여름은 풀하고 전쟁인 것 같습니다.
Already found my home.
올해 수정이 나는 많이
Won't be long, I'm there before the setting sun, for you to fall into my arms, the place I call my home.
제가 농막을 운영하는 곳은 충북 음성군 음성읍입니다. 농막 바로 옆 부근에 전원마을 부지를 조성하고 있어서 소개하려 합니다. 택지를 조성하고 있는 사업지는 충북 음성읍 읍내리 일원으로 전원주택단지는 수정마을 전원주택단지입니다. 토지주가 직접 단일 시행 토목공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전국적으로 10차에 걸쳐서 단지를 조성하여 분양하였고, 이번 사업은 그동안 경험을 토대로 11차로 분양하고 있으면 멋진 전원마을이 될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I was looking to belong when I'd already known that you would be there when the rains are gone, like a light in the
수정 전원마을은 음성 시내에 인접하여 시내 생활은 물론 숲으로 쌓여있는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음성 수정마을의 전원주택 단지는 약 8,000평의 넓은 부지에 40개의 필지를 분양하고 있으며, 분양 방식은 대지 조성 사업이라는 프로젝트를 통하여 분양주가 토지를 매입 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대지로 전환하여 분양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지 조성 사업이란 건축을 하지 않아도 모든 토지의 지목을 대지와 도로로 정확히 구분하여 형질 변경을 완료한 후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입니다. 토지의 지목이 대지로 형질 변경되면 건축을 꼭 해야 하는 번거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음성수정 전원주택은 건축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토지의 지목을 대지와 도로로 형질 변경은 물론 제반시설 인입도로 개설을 완료한 후에 소유권 이전이 되며 넓은 면적의 토지를 1억 원 내의 금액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귀농귀촌을 준비하는 분들이나 은퇴 후에 제2의 인생의 삶을 준비하기 위해서 전원주택을 찾는 이들처럼 다양한 이유 등으로 전원주택을 고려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추세이지만 여러가지 이유로 결심을 못했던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건축자재값의 인상, 인건비 이상, 경제적 부담감 등이 커지면서 전원주택지를 먼저 취득하려는 수요가 점차 늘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말 농장, 농막주택, 세컨하우스 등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과 지금 당장 건축할 수 없으나 나중에 천천히 진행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토지입니다. 필지별 분양평수는 330제곱미터 100평부터 660제곱미터 200평까지 다양한 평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양 필지수는 40필지입니다. 40필지 중 15필지는 벌써 분양이 완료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분양 금액은 평당 70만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On the road, I've been away for far too long, but now I'm on my way back home. I hear the west winds calling
시내 생활권이 차량으로 2분 거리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부식을 구입하거나 은행, 우체국, 병원 등이 가까워서 전원생활을 하면서 조그마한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out my name, telling me to head your way, down your road and past your gate.
자녀가 학교에 다녀야 하는 경우에도 초등학교는 2분 거리, 중학교는 5 내지 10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충북 음성은 충북권에서 수도권 경계지역으로 가장 인접한 지역으로 사통발달의 교통요지입니다. 전국 어디에서든지 연결이 잘 되어 있는 귀농귀촌자로 생활하기에 불편이 없는 지역입니다. 또 분양하고 있는 사업지가 음성읍 시내에 5분 이내로 나름 문화생활을 하면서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전원생활을 하면서 아프거나 응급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저는 전원마을을 조성하고 있는 전원수정마을 옆에 있는 토지에서 농막을 설치하고 농사를 하면서 전원생활을 하고 있는데 만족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전원생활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은 100평 내지 200평의 다양한 필지 중 적당한 면적을 선택하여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100 내지 200평이면 20평 정도의 주택을 건축하고 마당이나 조그만 텃밭 등을 조성할 수 있는 정도의 면적입니다. 면적이 너무 크면 전원생활이 많이 힘들 수가 있어요. 전원생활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에게 적당한 면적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무쪼록 전원생활을 계획하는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검토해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알아보거나 저에게 연락 주면 알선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주택 사업지가 저의 농막 바로 옆에 있어서 제 농막도 방문하여 차 한잔하고 담소도 가능합니다.
On the road, I've been away for far too long, but now I'm on my way back home. I hear the west winds calling out my name. They telling me to head your way, down your road and past your gates. Keep your eyes on the horizon. I was looking to belong when I'd already found my home.
Won't be long, I'm there before the setting sun. For you to fall into my arms. A place
저는 모닥불 여행이었습니다.
I was looking to belong when I already found.